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그 노빠꾸 엔비모터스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한 단어만 말씀드릴게요. 미니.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미니라는 단어는 이 시장의 생각이 어떠해?
작다?
작다?
예쁘다?
예쁘다?
잘 나간다?
잘 나간다? 귀엽다? 어? 그런 단어가 참 많이 생각이 나죠. 근데 손님 입에서 그런 소리가 안 나오게 만드는 차, BMW 소속사의 미니. 미니쿠퍼를 보시면 가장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세요. 왜 그러냐면 아담하고 운전하기 편하고 조그마하고 주차 공간이 좋고, 단 문제는 내구성은 쓰레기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F54라고 써있네요. 세대가 되게 많아요. 1세대, 2세대, 2.5세대, 3세대, 뭐 4세대 뭐 이렇게 많이 칭하잖아요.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한 가지로만 칭하겠습니다. 미니다. 기존에 비해서 상당히 변화가 많이 됐죠. 지금 저희가 말하는 2세대 R56 모델이죠. R56 모델 같은 경우는 4기통백이 없어요. 우리가 요즘에 3기통 우리나라 차가 뭐가 나와 있어? 모닝, 레이. 수입차들 같은 경우는 미니가 이제 3기통으로 변경이 됐죠. 이 엔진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근데 이 차량들이 밸런스를 맞췄냐가 참 의심될 정도로 내구성이 약해요. 이 차가 들어온 이유는 리뷰하려고 들어온 게 아니에요. 같이 일단 타보시죠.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미니 차량은 이렇게 계기판이 좀 아담하고 귀엽게 생겼어요. 진짜로 뭐 보면 볼수록 그냥 귀엽다라는 말밖에 안 나올 정도인데, 주행거리는 한 16만 킬로 뛰었고요. 진짜 귀엽고 이런 건 다 필요가 없는 거야.
네.
어?
그럼요.
아이씨, 내 마음에 쏙 들어와야 되는데 뭐가 쏙 들어와야 될까? 자동차는 엔진이 잘 좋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엔진이?
엔진.
그럼 시동 한번 걸어보자고.
네.
소리만 들어봐 일단.
잠깐만. 더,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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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이러는데요?
너 옆에 있는 데서 소리 나지 않니?
조수석이요.
응.
어?
나지?
여기 지금 어디선가 소리가 나는데.
어때? 딱따구리도 있지?
어?
들리겠니?
네.
자, 미니가 이런 존재야. 알아? 이쁜 것도 이쁜 거지만 그만큼 고통을 줍니다. 어떤 고통이냐? 이거 나가는 스트레스의 고통을 좀 많이 줄 겁니다. 예. 진짜 악명 높은 차죠. 멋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미니쿠퍼 이뻐, 귀여워. 아까 말씀했죠. 그래서 사시는 이유들이 많아요. 하지만 타보시면 실질적으로 어떻냐? 서스펜션 딱딱해, 쿠션도 없어, 엔진은 이렇게 마운트는 주저앉는 게 엄청 빨라, 댐퍼 풀리 나가, 연료탱크 환기밸브 나가, 주기적으로 엔진 오일 갈아야 돼, 미션 오일 갈아야 돼, 브레이크 오일 갈아야 돼. 조그만 게 처먹기는 겁나게 처먹네. <laughs> 돈이 엄청 들어가요. 아무튼 욕이 나올 수밖에 없는 녀석이에요. 귀여운 만큼 매도 맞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 차량 오늘 소음의 원인을 좀 잡고 이제 수리를 진행을 할 건데, 그 소리의 원인을 찾아서 같이 떠나 보시죠. 이게 마운트인데 얘가 문제가 많아. 가장 한번 빼보자고.
근데 마운트가 대표님 좀 다르네요, 벤츠랑.
일반 방식하고 틀리지. 미니는 거의 대부분 3세대는 다 이렇게 돼 있고, 2세대 같은 경우에 동그란 마운트로 잡고 있거든. 얘는 좀 길게 좀 hydro mount라고 하거든. 많이. 알루미늄하고 떨어져 있지.
네.
그럼 이거 빼가지고 한번 보자고. 얘가 가장 소음의 원인 중에 하나일 거야. 마운트가 떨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떨면서 드드드득 드드드득 드드득 거리는 거지. 신품을 한번 보자고. 한번. 신품을 좀 붙어 있다고. 공간에 꽉 차 있잖아 지금. 그지? 얘네 고질적이야 이것도 되게. 그리고 이 차량은 어차피 한 번은 갈아서 해야 될 차야. 왜냐면 키로수가 지금 16만 정도니까 상당히 많이 탄 거지. 전에도 내가 한번 고지를 해줬던 것 같아. 그치?
네.
이 부분은 다 깎아먹었지.
아.
어? 이게 밑에 여기 다잖아. 이 소리 나는 거야.
대표님, 그런데 진짜 특이해요. 생김새가.
국산 차량은 다 이 정도로 돼 있어. 얘네들은 전륜 구동 방식은 다 이렇게 돼 있어.
아.
마운트가. 전륜 구동 방식은. 후륜 구동 방식은 밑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방식이고, 전륜은 위에서 잡아주는 방식 대부분.
아.
신품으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자고. 진짜 옆에서 보니까 어떠냐? 작업이 더럽지?
아.
어?
그냥 나올 것 같은데 절대 쉽게 나오질 않네요.
내가 미니 타시는 분한테 욕먹을 수 있는 발언이거든. <laughs> 미니는 진짜 줘도 안 탄다.
어제 저희 입고됐던 미니는 폐차하러 갔어요. 답이 안 나와서 부장님이 보시더니 폐차래요.
그러니까 이게 미니 차가 연식에 비해서 수리비를 자꾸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예를 들어서 이 차가 지금 미니쿠퍼 클럽맨이라고 하거든. 클럽맨이 얼마 할 것 같아? 지금 16만 킬로짜리 차가 1,000만 원대야.
1,000만 원대?
그러면 1,000만 원 초반대란 말이지. 이 차량을 고치려고 했을 경우에 1년의 소비 금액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아? 대략적으로 한 5, 6, 700 나오지 않을까? 기름값까지 수리비까지 감안한다면 돈 1,000만 원이 유지가 돼야 되는 금액일 거야 아마 예상이.
차 한 대를 더 사는 상황이네요.
그렇지. 얘도 유압식이야 진짜. 밑에 이렇게 만져봐. 물렁물렁해 만져봐. 어때?
오!
그렇지. 보면은 얘는 터져서 이게 빠져나오게끔 돼 있거든.
아.
까만색 흐른 자국이 유압유야.
오일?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만져봐. 얘는 아무 느낌이 없을 거야. 그냥.
달라요.
그지?
네.
새 거는 출렁출렁 물렁물렁하지.
그쵸. 네.
그게 오일이 고무 재질을 연하게 해서 수명을 좀 길게 하는 방식이야. 다 옮겨 껴야 되네. 헝그리 정신인데? 이거를 다 옮겨 껴야 돼.
얘네들은 새 거라서 탭 내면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아, 그냥 넣지 않고 그냥 뚜두두둑 박지 않고.
응, 탭 내면서 들어가는 거야. 공간 짱나지 않냐?
예.
어?
와, 저희 맨날 벤츠 작업하는 그 엔진 마운트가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
네.
약간 작다고 놀리면 안 돼. 볼트가 하나가 여기 숨어있다? 미션 마운트?
와, 위치 장난 아니네요.
위에서 빼는 마운트 보니까 아주 사죽을 못 쓰겠지?
아, 정신 못 차리겠네요.
그지? 야, 이거 하나 가려고 위에 다 뜯어내는 거 봤어?
네.
짜증 나겠어? 안 짜증 나겠어?
그래도 짜증 내시면 안 되죠.
짜증 안 내지. 돈 버는 건데.
그럼요. 또 댓글 중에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
뭐?
힘들면 하지 말래요.
어?
<laughs>
아니, 안 하면 어떻게 우리 직원들, 우리 가족들이, 아, 힘들다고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힘들다고 하지 말래요. <laughs> 네. <laughs> 네.
작업하면서, 아씨.
아, 너무 웃겨요.
아, 댓글 재밌는 것도 맞는가 보네.
그러면 대표님 힘들다의 대처의 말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행복하다? 반대로 얘기해야 되나? 그렇지. 힘들다고 하면 안 되지. 우리 구독자님들 차 고치는데. 소음 났던 부분들이거든, 이것도. 얘가 놀아. 유격이 약간 있고, 이게 놀아. 이렇게. 소리 들려? 약간 one-way 클러치 방식이라 해서 한쪽 방향으로 갖다 벨트가 말리는 거를 좀 방지하려고 좀 만든 기능이긴 한데 얘가 소음이 좀 많이 나. 쉽게 말하면 우리가 플라이휠, 골프 차량의 플라이휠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해하시기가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플라이휠 먹으면 딱딱딱딱 소리 나죠? 이 차도 그런 소음이 발생이 돼서 지금 교환을 하는 건데, 추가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상 속에 담는 거는 이제 벨트 베어링 교환이에요. 핵심적인 거, 엔진하고 미션 쪽에 마운트는 다 교환을 했거든요. 진짜로 지읒 리을이에요. 작업성이 아주. 예, 예, 그거 아실 거예요.
지은이.
거기 댓글 막 그냥 쓰시면 돼요.
초성게임.
<laughs> 초성 게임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했고 지금 벨트 베어링을 할 건데 유격이 상당히 많네요. 댐퍼 풀리 풀어봤더니 워터펌프는 진짜 안 나가는 것 같아, 이 차.
벤츠는 워터펌프 정말 많이 교환하잖아요.
그렇지, 누유돼서 많이 교환하지. 베어링은 이게 세트로 바꿔주는 게 가장 좋아. 오일도 많이 샜네, 그지?
네.
견적서 가져왔을 때 뭐라고 써있든 이거저거 해야 된다고 다 써놓지 않았든?
네.
안 하신 거잖아. 결국에 이제 터져야 와. 터져야. 어? 신기한 거지.
마지막이야, 입장이야.
대표님, 여기 왜 오일이 뚝뚝 떨어져요?
그것도 해야 되는데 안 하시니까 문제인 거지.
아,
어쩔 수 없어. 이 센터 마운트가 그게 지금 국내 차량들이 어디다 많이 쓰는지 알아?
모르겠는데요?
그지? 너 알 리가 없지. 알면은 네가 알면 정비해야지, 그치?
네. 그렇죠.
이게 쏘렌토나 스포티지에도 많이 사용해.
오.
소리도 많이 나고.
SUV? SUV?
근데 그것도 실패작이야. 너무 소리도 많이 나고. 일단 차를 좀 앞으로 빼고 한번 보자. 소리 봐봐. 처음 시동 걸 때. 안 나지?
오!
안 떨지? 떨림이 아예 없어. 지금. 좋아. 마이너스 떼가지고 지금 이거 저게 안 맞네? 날짜를 맞춰야 돼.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이게 투자하면은 좋아진다니까, 차가. 자, 구독자 여러분, 이제 아까 막 드드드드 막 드드드 막 떨고 막 엔진 막 떠는 이런 작업을 좀 진행을 해봤는데요. 미니 같은 경우 대략 마운트 수명이 대략 한 5만 6만인 것 같아요. 되게 짧아요, 생각보다. 대신에 얘가 뭐 운행 중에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깨졌다고 해서 엔진에 뭐 데미지가 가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완전 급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소음이나 떨림이 싫다라고 하면 꼭 점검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소음 작업을 했어요. 미니 하면은 뭐 작고 이쁘고 아까 저희가 많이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수리비나 이런 거는 수입차기 때문에 상당히 비싸요. 유지면에서 상당히 힘든 차 중에 하나입니다. 정비빨이 진짜 안 받습니다. 네, 그런 차량이고 미니쿠퍼 차량들 감가도 많이 돼요. 그리고 사실 때 꼭 필히 잘 알아보고 사셔야 되는 차 중에 하나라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쁘다고 해서 덜컥 사버리면 호주머니가 거덜나는 차들이 태반이에요. 그런 점 잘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거든요. 몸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또 저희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